별 무더운 밤에 내리는 거냐 해랑고. 내가 웬만해서 이 얘기 안 하는데 너무 분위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내가 이 얘기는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 어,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내가 다른 가수분들처럼 내가 음반을 냈다. 그럼 여러분들 하나씩 팔아줄 의향이 있어요, 없어요? 진짜로? 그럼 박수 한번 쳐봐요. 그럴 줄 알고 나 씨디 만들어 왔네. <laughs> 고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 씨디는 물론 이게 어, 제가 노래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라고 팁 주시는 거고 그냥 딱하다고 음, 딱하다고 주시는 분 계시는데 제 씨디는 솔직히 저 뒤에 보시면 중소기업 제품을 음, 그럴 땐 비켜야지. 어, 칫솔하고 허리보호대, 파스, 비누, 뭐 보호대, 치약 다 팔아요. 근데 저런 것도 많이 팔려야 되겠지만은 저는 제 음반이 많이 판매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유명한 가수분들처럼 저만이 타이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음, 바라보기 위해서 전국의 행사를 다니면서 목이 터져라! 어, 땀을 삐질삐질 흘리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씨디가 한 장이 아니라요. 요즘에 무명가수 씨디도 한 장에 휴게소에서 사면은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씩 하죠. 근데 저희는 두 개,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저랑 우리 봉삼품바, 저랑 이제 부부예요. 일명 저녁에 이제 짝짓기 하는 사이. 예. 그래서 음, 두 부부가 이렇게 겨울에 열심히 예, 고생 끝에 음반을 예, 따뜻한 음반을 냈습니다. 그래서 노래는 몇 곡이 들어있느냐? 총 서른여섯 곡, 신곡만 다 들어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제목. 그 대신에 봉삼이 거는 별로 제 노래 못해요. 음, 내 것만 들어, 내 것만 알았지요. 그래서 농담이고요. 두 개 들어있는 거 가격은 얼마? 만 원이에요. 예, 그래서 음, 팁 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엿도 팔아주신 분들도 또 누룽지 팔아주신 분들 계신 반면에 어, 저는 많이 안 팔, 난 딱 세 개만 팔 거예요. 세 개만. 응? 너무 많이 팔면은 저녁에 계산하기가 복잡해서 그래요. <laughs> 그래서 앞으로 저희 동그라미 공연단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불어 이제 제 동생이 아시죠? 예, 제 동생은 작은 거인 예술단이라고 또 한 팀을 이제 두 팀을 꾸렵니다. 그래서 제 동생이 없어요. 그래서 어, 작은 거인 예술단은 원래 원조래 원조로 제 동생이 한 팀을 꾸리고 저는 새롭게 우리 동그라미 예, 공연단을 맞이해서 새롭게 이제 상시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전국의 엄마 아버지를 많이 사랑해 주십니다. 앞으로 저희 작은 거인 또 저 음, 동그라미 공연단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불어 전국에 계신 우리 전국의 우리 품바님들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는 바람입니다. 자, 홍보 끝! 이제부터는 장사, 장사 시작이니까 얼른 돈들 꺼내시오. 가요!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어디 어디 어머! 불러도 대답 엄마 사랑해 여러분. 건강하세요. 어디 어디 어디. 네, 가요. 고맙습니다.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아버지 나왔어요. 내가 키는 째간에 돈은 잘 벌어. 좋아해도 안 되나요? 돈을 잘 벌어 이것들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셔요. 내 얘기하고 많이 시켜. 그리고 나올 때는 그 사람 확실하게 하고 나오면 돼. 어머나 찍어주세요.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또야? 고삐? 둘, 둘, 셋, 넷. 돈이 안 나올 땐 노래 그만해. 뭐 자꾸 죽어져. 이제 북장구 쳐야지. 아, 네! 음악 틀어라. <laughs> 이제 거기 가려면은, 거기 가려면은 이제 운동을 해야 돼, 운동. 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감사합니다. 이뻐요? 고맙습니다. 아, 그래요? 어, 원래 쌩얼이 더 낫죠. 오, 고맙습니다. 엄마! 내 사랑. 이뻐요? 보여줄까? 귀엽? 가슴은 어서 가자네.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 이 오빠가 너무 순자다. 둘, 둘, 셋, 넷. 네!
어, 다시 올려. <laughs> 아이고, 저까지 언제 가까이 참말로 다시 <laughs> 짧은 가지고 뛰어야 되네 이제 들어가라고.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머, 대가리 빠마 잘 나왔어요. 대가리 빠마 잘 나왔어. 잡아 잡아 고개를 잡아 가는 세월 고개를 잡아 아쉽잖아 정말 싫잖아 이렇게 보내지는 마. 아직은 매력도 혼자는 나인데 저 세월이 심술 부려 어서 혼자하네. 세월아 너무 빨리 가지를 마라. 이 오빠가 너무 숨차다. 둘 둘 셋 넷. 이제 그만해야지. 아, 이제 이제 씨디도 팔았으니까 예, 노래도 노래지만 우리 엄마 아버지들이 북장구 치는 모습 보는 것도 뭐 드릴까요, 엄마? 아, 사진요. 어머, 내가 지금 근무 중인데. 아, 이리 오세요, 엄마. 아, 그래요. 아이고, 세상에 참말로. 아, 공연도 해야 되는데. 아, 고맙습니다. 씨디! 어, 뭐 드릴까요? 씨디요. 사실 예, 좀 전에 팔았던 거는 복사품이고요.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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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품이야. 진짜 진짜. 엄청 찍고 엄청 찍고. 고맙습니다. 네. 그래 이제 이거 이건 티비니까 이거 하고 이제 우리 난타 시원한 걸로 한번 갑시다. 응. 난타 이거 이거 어, 칠래요? 어디 이쁜 여자 있는가 보지 말고 너는 어디서 돈 나오나 그것만 잘 봐, 알았지? 응. 그래야 빨리 장가가지. <laughs> 에. 차라리 나와봐. 요거에 내 신랑이요. 어? 맞아. 얼마나 잘생겼어. 어, 어, 어. 에? 이제 우리, 이제 우리 삼촌 이제 헷갈리기 시작한다. 빨간 옷 입은 사람 아니요? <laughs> 들어가 이제 들어가. 그냥 우리 이제 시원하게 어, 여러분들 팁도 주시고 엿도 팔아주시고 정말 제 씨디까지 너무 사랑해 주신 덕에 어, 제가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그런 뜻에서 우리 식구들이 열심히 이 자리에서 그냥 음, 크게 다구지게 한번 굿판을 시원하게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대신에 여러분들은 저희한테 도와줄 게 있어요. 음, 어려운 건 아니고 박수와 함성만 질러주시면은 저쪽에서 이쪽 개구녕에서 손님들 막 내려오거든. 그런 분들이 오면은 우리가 그때 그분들한테 연맥이려고. <laughs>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자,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뭐 드릴까요? 어?
아니, 잔돈을 안 갖고 왔어, 잔돈.
아, 잔돈! 아, 그래요. 잔돈 안 줬어, 아까? 또 다른 엄마 준 거 아니여? 어머, 세상에. 그래. 엄마, 우리 이모 그런 거는 잊어버려도 되는데. <laughs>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예. 어? 어? 사만 원 줘야 돼? 내가 빌려줄게. 나한테 저녁에 오만 원 줘라. 엄마, 이렇게 쫙 펴드려야 되는데 내가 좀 근무 중이라 돈을 쫙 못 피워. 응? 아휴, 아, 이제 난타 갑시다. 준비됐어요? 안타? 자, 연습으로 내가 박수와 함성! 아니, 근데 손님에 비해 소리가 작아요. 예, 소리가 잘 나오게 하는 비결이 뭐냐면은 일단은 똥구멍에다 힘을 바닥 줘봐요. 그럼 소리 잘 나네. 자, 박수와 함성! 가자! 얼씨구! 이!